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의 딱딱한 조개 껍질에 쌓여있는 진주라고 말하기도 한다. 룻기를 사랑하는 화가들은 이삭을 줍는 룻의 모습을 자주 그렸다. 그 가운데 대표작은 밀레의 이삭 줍기인데 이 작품에서 세 명의 여인 가운데 룻이 등장한다. 독일의 문호 괴테는 룻기를 구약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은 이야기라 하였다. 룻기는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우상숭배를 일삼았던 흑암의 사사시대를 부끄럽게 하는 한 줄기의 빛이다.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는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남은 자에 비교할 수 있다. 룻기는 구약에 속하지만 신약의 빛으로 가득하다. 율법과 복음이 만남으로 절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 하나님을 등지고 베들레헴을 떠나는 나오미 가정의 남편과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는 율법의 저주가 임한다. 반면에 베들레헴으로 회귀하고 돌아오는 나오미와 모압의 신 그모스를 등지고 떠나는 이방 여인 롯에게는 복음의 은혜가 임한다. 이 복음의 은혜는 롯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거듭남은 신자에게 있어서 복음의 은혜의 출발점이 된다. 룻기에서는 대조법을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모압과 베들레헴, 유대인과 이방인, 죽음과 생명, 흉년과 풍년, 그모스 신과 여호와, 기쁨의 나오미와 괴로움의 마라, 며느리 오르바와 롯의 선택, 풍족함과 가난함, 기업 무르는 자와 무르기를 포기하는 자이다. 룻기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그 주제를 파악하는 시도는 매우 다양하게 이루어져 왔다. 어떤 사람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결혼을 금지한 명령에 대한 반항문학으로, 자부의 효와 시어머니의 경건을 칭찬하는 것으로, 계대 결혼의 이해를 돕기 위한 것으로, 모압 왕에게 피신시킨 다윗의 가족 이야기로, 이방 여인의 개종에 관한 이야기로, 엘리멜렉의 가정은 교회이며 보아스는 그리스도로 비유하는 것으로, 두 여인 나오미와 룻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로 보기도 한다. 룻기에서는 다음에 세 가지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첫째는 이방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부분이다. 둘째는 율법 곧 기업을 무르는 제도 속에서 그리스도의 예표가 있다는 것이다. 셋째는 유다의 족보와 베들레헴에서 그 의미를 발견하는 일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흘러가도록 하셨다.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하여 세 아들 엘과 오난과 셀라를 얻는다. 유다의 가정에 이방 여인이 유입되고 며느리 다말은 베레스를 출산하여 다윗의 조상이 된다. 룻기의 마지막 부분에 베레스의 계보가 소개되고 있는데 여기서 다윗이 등장한다. 다윗의 고조 살몬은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과 결혼하여 보아스를 출산하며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여 오벳을 출산한다. 아브라함과 유다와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방 여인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이방 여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참여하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무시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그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다. 로마서 9장에서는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임을 말하며 호세아 선지자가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일어나게 될 것을 말하고 있다. 호세아 그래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가 열방의 소망이 될 것을 예언하였다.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했느니라. 이방 여인 다말과 기생 라합과 룻의 등장은 이방인의 구속사의 참여를 말하고 있다. 율법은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율법은 도덕적인 측면에서 복음과 함께 나아간다. 그래서 복음은 오히려 율법을 굳게 세운다. 그러나 율법은 구원의 측면에서는 복음과의 단절을 이룬다. 모세가 가나안 땅이 보이는 느보산에 오르기는 하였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처럼 율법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동교사의 역할을 하지만 구원의 길이 되지 못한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3장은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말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지만 율법은 그 구원의 기능을 할 수가 없다. 율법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 너는 밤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너의 떨어진 싹도 줍지 말며 너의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너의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타국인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보아스는 이러한 율법을 기억하고 룻에게 사랑을 베푼다. 룻이 삭을 주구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그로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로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매입하여 그 기업을 무르는 자가 되었고 계대 결혼법에 의거하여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이방 여인 룻이 여호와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 복을 누리게 된 것이다. 한편 기업 무르는 제도 속에서 그리스도의 예표를 발견한다. 기업 무르는 자 보아스는 단번에 룻의 가난과 곤핍을 해결하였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악을 대신 담당하여 주심으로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의를 회복시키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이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베들레헴에서 다윗의 정조 오벳이 태어났다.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이며 다윗의 뿌리 그리스도의 출생지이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룻기는 다윗의 조상 이방 여인 룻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여호와의 자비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다윗의 계보와 그 구속사를 말하고 있다.